선택해봤습니다. 이렇게 포장이 돼서 왔고요. 19,500원입니다. 리본 모양이 이렇게 묶여져 있죠. 십자가 모양으로 묶여 있는데 이게 크리스마스 슈톨렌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. 크리스마스 슈톨렌이 어떤 빵인지에 대해서, 그 다음에 어떻게 먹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적혀져 있는 메시지도 같이 있어요. 밋밋한 포장보다 이렇게 리본이라도 뭔가 묶여져 있으면 좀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설탕만 살짝 발려진 것도 있어요. 아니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슈가 파우더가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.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깨지고 정말 깔끔하게 잘렸죠? 그래서 이렇게. 그래서 슈톨렌 이렇게 합쳐서 wrapping을 해줘야 향이나 맛이 날아가지도 않고 수분도 날아가지 않고 완벽하게 슈톨렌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과자점보다는 조금 더 빵을 이렇게 만져보면 빵이 조금 더 촉촉하고 부드러운 편이에요.
먹었던 하얀
그 다음에 통밤이 들어간 줄 알았는데 이게 밤 다이스, 그러니까 밤을 이렇게 다진 걸로 굵게 다진 형태로 넣었어요. 조금 이거는 아쉬워요. 밤 맛을 그대로 느끼기에는 통밤이나 보니밤이 좋은데 이게 밤을 이렇게 다진 통조림이다 보니까 특별히 슈톨렌에 들어갔을 때 개성이 강한 맛이 나거나 그렇진 않거든요. 그리고 아몬드, 건포도 요런 거 다 들어있어서 견과류나 이런 함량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. 19,000원대를 생각을 하면 견과류나 견과일 종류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괜찮고, 근데 무엇보다도 빵 자체 되게 부드러워요. 이제 종종 식감이 많이 다르긴 한데 이 정도는 부드러운 파운드 정도라서 이거야말로 진짜 슈톨렌 처음 그냥 너무 딱딱한 거 싫어 이런 분들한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요. 조금 아쉬운 거는 밤이 이런 형태가 아닌 통밤으로 들어가 있었으면 좋았겠다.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저의 생각입니다. 식감이나 당도나 향은 아주 충분히 19,000원대로 가성비 좋은 슈톨렌이 맞습니다.